컴퓨터는 4, 5년 전에 제가 모든 것을
잠깐만, 본인 말하는데.
네.
이제 그 재산적인 것을 잃었어요.
14, 5년 전에요?
예, 예. 재산적인 것을 다 잃고, 나이가 이제 그때는 조금 이제 그러니까 연도가 조금 찼는데 모든 것을 잃으니까 굉장히 많은 그 마음적인, 정신적인 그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 그 큰딸한테 할 일이 없다. 나는 할 일이 없으니까 뭐 모든 거 잃으니까 누가 뭐 하라고 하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컴퓨터를 하나 좀 가져오라고 그랬더니 그때 그 자기 남편, 그러니까 우리 사위, 큰 사위인데 큰 사위가 쓰는 것을 이것도 거기에서도 이제 한 5, 6년 이렇게 썼죠. 그것을 갖다 줘가지고 이것을 이제 제가 이걸 받고 나니까 이제 이곳저곳에서 무엇인가를 좀 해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해달라고 하는 것을 이 컴퓨터를 컴맹인데, 지금도 컴맹이고 그때도 컴맹인데, 그래서 컴퓨터에다가 이 여러 가지 정보들을 많이 저장을 해서 가지고 나가가지고 이야기를 해주고, 내가 그 장사를 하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주요 품목이 이제 건강에 대한 것 어떤 분이 물어보면 내가 장사를 팔고 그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가장 우리 인체에 가장 필요하고 좋은 것, 그리고 우리 보통 보면은 민방이라든가 이런 데 보면은 속이는 것들이 많아요. 잘못 들어간 약들이 있고, 그런 것을 지어놓고 과연 우리 사람에게 좋은 것이 뭐냐. 그리고 또 병원에도 보면은 전국적인 병원이 있는데 특색을 가지고 있는 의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어떤 암을 잘 치료를 하고 이런 것들을 그분들에게 이렇게 제공을 하니까 너무너무 좋았죠. 그걸 지금도 그래서 어떤 분들이 이렇게 물으면 그런 것들을 지금도 이어서 해드리고, 제가 장사를 하려고 그러는 것이 아니고 이런 이런 것은 이런 것이 있습니다. 이야기했을 때 도움이 되는 거야, 그분에게. 그러다 보니까 너무 나 스스로도 기쁜 거예요. 남에게 이렇게 하니까. 그래서 지금도 이제 지금은 이제 복지관에 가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봉사도 해드리고, 또 이제 그 구생이라고 하는 아주 큰 단체 있는데 거기에는 매주 월요일마다 나가서 봉사를 이렇게 해드리고, 그렇게 했더니 너무 내 스스로가 좋은 거라. 그래서 남에게 받는 것도 굉장히 기쁘고 돈도 많이 받으면 굉장히 기쁜데, 그런데 그것보다는 이렇게 주니까 그것이 좀 더 기쁘더라고. 실제 그 기쁨의 차이를 이렇게 가만히 마음속으로 생각을 해보니까 남에게 주는 것이 조금 더 기쁨이 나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지금 생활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제가 대한노인회에 약간의 그 노인복지협의회에 그 거기에 관계를 해서 이제 지금 이제 자격증을 이렇게 발급을 해드리고 그런 일들을 지금도 하고 있고, 그래서 이 컴퓨터가 이제 지금은 이제 다른 거로 바꿨습니다만은 이 컴퓨터를 그때 많이 써먹었는데, 아, 이 지금 오늘 아침이랑 그 며칠 전에 열어보려고 그러니까 이게 잘 안 열려요. 오래돼가지고. 그리고 또 인터넷을 이렇게 꼬였더니 막 별것이 여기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막 그래가지고 이게 잘못하면 터질 것 같더라고. 그래서 얼른 빼버렸어요. <laughs> 그냥 오래돼가지고. 근데 지금도 여기서 보면은 정보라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정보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것 뭐 쭉 이렇게 쭉 보면은 뭐 줄기세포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좋아가지고 그래서 그것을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보고 그분들에게 대화도 해보고 과연 줄기세포가 우리 몸에 좋으냐 나쁘냐라는 것을 해서 여러분을 그 소개를 했고, 우리 신문에도 나왔던 그 히딩크라고 하는 분도 저도 이렇게 만나봤는데 그분 무릎을 꿇칠 때 그분하고 이제 제가 이야기를 한 분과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거기서 이제 치료를 하는 것을 제가 조금 많이는 아니고 조금 관여를 했더니 그분도 히딩크도 신문에도 뭐 나섰다고 그러면서 아주 좋아하시고 뭐 이런 것을 보면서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내용들이 좀 많은 건 아닌데 내용들이 있어요. 눈 건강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이 렌즈가 있습니다. 그 저 볼록 렌즈 이거 해가지고 이렇게 눈앞에 대고서 우리 핸드폰 그 카메라가 이렇게 찍으면 이런 것이 나옵니다. 이런 것이. 이런 것이 나와가지고 이런 데에 어떤 모습들이 있으면 어디 것이 어떤 것이 나쁘다. 뭐 이런 것도 제가 관심 있게 이렇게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야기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귀를 보게 되면 귀도 이제 여기 제가 이거 잘 안 돼서 제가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이 귀도 보게 되면 귀에도 여러 가지가 있어서 이 그런 곳에 이렇게 보면 어떤 질병이라든가 그리고 이 사람의 운명이라든가 이런 것이 나타나요. 근데 이것이 무슨 뭐 미신적인 것 같은데 실제는 과학적이다. 의사들이 하는 얘기가 그렇다 그런 얘기죠. 이제 그런 것을 이렇게 해드리고 또 이제 이 발을 보게 되면 발에도 그 어떠한 것들이 있습니다. 발의 형체도 보면 발이 어떤 모양으로 생기면 이 사람이 어떠어떠한 성격과 앞으로의 미래가 어떻게 된다라는 것이 그것이 무슨 저기가 아니고 그 학술적으로 나와 있어요. 책에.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소개를 하고 그렇게 하면서.
그러면 이 컴퓨터를 통해서 뭔가 돈을 버신 건 아니고, 그죠? 뭐 사업을 하신 건 아니죠?
근데 이론도 못 벌어, 예, 이론도 못 벌어봤어요.
이 컴퓨터를 통해서 결국은 어떤 정보 같은 거를 이렇게 모으셔서
그렇지. 모아서 이제 아까 그 그림 같은 거 보였듯이, 그렇지, 그렇지.
건강 상담 같은 걸 많이 해주신 거죠?
이제 그런 것도 하고, 이제 어떤 것을 물어보면, 이제 어떤 분들이 오면은 이 화면 이렇게 여기를 비치는 거 있잖아요.
네.
그거에다 비춰가지고 요거는 요렇게 되니까 요렇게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그럼 그런 정보에 관심을 갖게 된 이유는 어떤 이유?
그러니까 아무것도 할 일이 없으니까.
컴퓨터가 있으니까 컴퓨터로 정보를 모으신 거예요?
예, 예.
특정한 정보, 그러니까 특정한 정보에 대해서 아, 이 정보를 모아야 되겠다, 뭐 이렇게 생각하신 건 어떨 때?
그러니까 건강에 관계되는 정보, 그 다음에 어쨌든 그렇죠.
된 건 모든 거.
다 건강에 관계되는 정보들은 많이 모으려고 해서.
네. 네.
그래서 이제 지금은 보니까 USB가 아니라 키로방가 해가지고 요만한 걸 돼 있잖아요.
네.
거기다 이제 별도 넣었어요.
거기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다니니까 거기에는 이제 수천 건이 들어가죠. 수천 건이 들어가니까 다른 사람들은 거기 영화도 다운받고 뭐 이렇게 하는데 나는 그런 것이 한 가지가 없고, 예, 정보만 이렇게 이제 그래서 거기 이렇게 찾으면 뭐가 나오면 그냥 가르쳐 주는 거죠.
정보만. 네. 네. 근데 그러면은 굉장히 인생이 좀 바뀌긴 하셨는데, 그 어떻게 생활은 어떻게 하셨어요? 돈을 못 버셔서? 어떻게 했어요?
이제 애석하게도 나 말고 또 다른 사람이 보는 사람이 있어서 우리 집사람이 보니까 <laughs> 그러니까 한 번 이 연식이 되어가지고 무슨 문제가 가정에 생기니까 남자가 설 곳이 없어요.
아, 사모님이? 네. 사모님이 버셨구나. 네.
남자는 가서 어디 가가지고 그 자녀들 집에 가서 밥 얻어먹는 것도 크게 불편하다. 그 여자는 가면은 밥을 얻어먹을 수 있어, 자녀들한테.
<laughs> 그래?
근데 남자는 얻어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여자도 불편해요.
어, 굉장히.
어, 여자도 불편해요?
그러면 뭐 자식한테 먹는 게 뭐가 편하네요.
어쨌든 그래도 가가지고 애들이, 예, 예, 그 애들이라도 가가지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근데 나는 그 손주하고 처음에는 잘 노는데 한참 있다 보면 둘이 싸우는 거야.
뭐 몸을 움직이니까 봐주니까.
<laughs> 손주하고.
<laughs> 손주하고 싸워요?
그게 남자애더라고요, 남자.
아, <laughs> 그러죠.
그러니까 그 처음에는 그 손주들도 좋아하지요.
네. 네.
좋아하는데 나중에 이제 싸우니까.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우리 여기 어르신은 진짜 노후의 새로운 삶을 또 사시는 거네요. 이런 정보를 가지고 사람들한테 자원봉사도 하시고.
그렇죠. 뭐 이런 거 이런 거 하면서 그냥 가르쳐 드리고 뭐 이것저것 물어보는 거 뭐 이런 거 정보가 있으면 쟤한테 있는 건 정보는 드리는 거죠.
네. 네. 그럼 이 컴퓨터는 이제 큰 사위한테 얻으셨던 거잖아요.
예.
어떻게 나중에 다시 돌려주시나요?
아, 이건 이제 그 이제 연식이 이것도 오래되니까 또 것이 없죠.
네.
그래서 큰 사위를 주었더니 안 가져가요.
네.
근데 이제 뭐 고물 사요 이런 이렇게 물어보면 난 10,000원도 안 주거든 이거.
그렇죠. <laughs> 말도 안 주죠. 네.
근데 이 내가 그 돌아왔던 것을 보니까 도저히 내버릴 수가 없어. 내 마음에 내버릴 수가 없는 거야.
그렇죠.
다른 거는 이렇게 쭉 내버리고 그러는데 뭐 USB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 있는 정보를 다른 데 다 옮겨놓고 내버리면 되는데, 아, 이게 안 돼.
네.
이거는 너무 그런 게 나한테는 좋은 거야.
사모님은 이 컴퓨터를 어떻게 바라보세요?
그래서 요새는 이제 뭐 여기서 뭐를 좀 해주려고 인터넷을 꽂아가지고 이렇게 했더니 이게 엉뚱한 걸 나오고 자꾸 그래서 못 해주고 있는데, 이 컴퓨터에 대해서는 말 한마디 지금까지 한마디가 없어요.
사모님도.
예, 좋은지 나쁜지 대화를 안 했으니까 이거에 대해서는 얘기를 안 하니까
남편분이 이제 왜 컴퓨터 갖고 이렇게 정보 모으고 막 이렇게 하시니까 사모님이 한 말씀 안 하시던가요?
안 하지요.
돈 좀 벌어오라고 막 이런 얘기 안 하던가요?
아니, 돈 벌으라고 그랬더니, 아니, 능력을 아니까 지금까지 40여 년 이렇게 살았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 네, 네,
그러니까 나에 대한 능력을 아니까, 그러니까 나가서 돈 못 번다는 사람 아니까 아예 포기를 한 거지.
네. 그 뭐 사업을 하다가 이렇게 좀, 예, 네,
그렇죠. 뭐 여러 가지 하다가 안 되니까 이제 여러 가지 하다 안 되니까 그렇게 된 거니까.
네.
거기까지는 나를 인정을 하는데, 그러니까 그 여러 가지 그 파산하고 그것까지도 인정을 하는데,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 이제 뭐야 이야기를 안 하죠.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 이제 사모님이 돈 버는 것은 딱, 기대를 안 하시니까 서로 마음이 편하셨겠어요?
예, 이야기를 안 하죠. 아, 아무튼 안 하죠.
그냥 서로.
마음 편하죠.
네, 아유, 고맙습니다.
편하죠.
네, 이렇게 좋은.